가성비 브랜드 샤오미에서 라텍스 베개도 팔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는 전날 밤 시작한다고 쓰여있어요. 그쵸? 전 이거 잘 자려고 샀어요. 8시간 수면하라고 8H인가봐요. 잽싸게 뜯어볼게요. 오, 고급스러운데요? 빨리 꺼내볼게요. 크, 손 먼저 풀어볼게요. 좋아요, 가보죠. 이 멋진 상자 뭘까요? 오호라! 베개 커버였네요. 포장되는 커터도 동봉되어 있어요. 설명서도 있네요. 커버를 2장 씌워야 합니다. 베개도 꺼내면 구성품 다 꺼낸 거예요. 베개가 생각보다 작아 보이는데 알맹이를 쏙? 작아 보이는데 비닐에서 꺼내면 커지겠죠? 왜 안 잘려? 이러지 마시고 여기 구멍에다가 도구 끝을 넣고 쭉! 오, 탱글, 탱글탱글한 느낌이 정말 좋아요. 말랑말랑한 게 복원력도 좋네요. 누우면 되게 편안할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머리를 조금 더 세게! 적당히 받쳐주는 느낌이 정말 좋은데요? 두께가 낮은 쪽은 10cm, 높은 쪽은 12cm입니다. 탄력이 정말 좋아요. 수많은 통풍 구멍들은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줍니다. 각기 역할이 다른 베개 커버 2장을 씌워볼 거예요. 먼저 클린 쿨 커버를 씌워요. 망사 같은 재질로 땀이 나도 빠르게 건조해줍니다. 부드럽고 좋네요. 이 위로 외부 커버를 씌웁니다. 100% 면으로 부드러워요. 푹신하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참 좋아요. 양옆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이 정도 깊이감이에요. 반대편에는 로고택이 있는데 고급스러워 보여요. 딱 스마트폰 사이즈긴 한데 잘 때 곁에 두는 건 건강에 정말 안 좋잖아요? 라벤더같이 수면에 도움이 되는 것을 넣어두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만듦새가 좋네요. 기존 베개가 불편해서 새로 산 베개인데 만족합니다. 천연 라텍스 100%인데 3만원 초반대로 가성비 좋은 편이에요. 아, 저는 큐텐에서 쿠폰 써서 샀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